오늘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장입니다. 구약성경 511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511페이지 열왕기상 2장입니다. 2장에서는 이제 다윗의 시대가 끝이 나고 다윗이 죽고 본격적인 솔로몬 왕의 시대가 도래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유언과 또한 그 유언에 따른 솔로몬의 조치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1절부터 12절까지 읽도록 합니다. 우리 1절부터 12절까지 읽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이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0년 동안 다스렸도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솔로몬을 향한 마지막 다윗의 유언입니다. 다윗이 가장 먼저 부탁한 유언은 하나님과 자신과의 맺은 그 언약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드시 순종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네 길을 인도하시고 너를 반드시 형통케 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철저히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에 순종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유언은 어떤 지식이나 배움을 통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일평생 동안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능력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경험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그 마지막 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언이 아마 솔로몬에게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들렸을지 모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에도 이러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삶에 기도에 응답하시며 축복의 능력을 경험케 하셨다 라고 하는 삶의 분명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경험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이나 내 주변의 사람들한테 그 이야기를 전할 때 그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기도하는 일에, 말씀을 읽고 순종하는 일에 철저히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시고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윗은 사람들에 대한 유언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할 자를 심판하고 바르실래 같은 자에게는 상을 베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에 따라서 13절에서 46절까지는 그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3절부터 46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윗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라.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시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해. 여기서 이 아비삭은 다윗의 노년에 옆에서 시중 들던 여인입니다. 아도니야가 이것을 요구한 이유는 다윗의 후처였기 때문에 그 아비삭을 취하게 되면 백성들이 자신을 왕으로 인정해주지 않을까라는 그 얄팍한 수를 가지고 밧세바에게 구한 거죠. 그러니까 아주 교활한 자인 것입니다. 19절에 있습니다. 밧세바가 이 아도니야를 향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아버지여 구하옵소서. 내가 아버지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그래서 솔로몬이 이렇게 화를 내는 겁니다. 그 아도니야의 그 술수를 알았기 때문에, 왕권을 노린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렇게 크게 화를 내는 겁니다. 23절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게 엘리의 집에 대하여, 여기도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죠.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 계통의 후손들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되는데 이 엘리 제사장은 이다말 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니 네 후손이 끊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이다말 계통에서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비아달이 이다말 후손의 마지막이고, 그 다음에 사독 계열이 들어서는데 이 사독 계열은 바로 엘르아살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엘리 제사장에게 말한 대로 이제 아비아달의 시대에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됨으로 말미암아 그 제사장 직분이 다 끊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28절부터 읽읍시다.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이르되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 이르되 요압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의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리라.
이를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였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이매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오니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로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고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아멘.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대로 다윗에게 죄를 범했던 자들에 대한 심판을 미루지 않고 철저하게 또한 긴급히 실시합니다. 아마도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포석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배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악을 끝까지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길이 오랫동안 참으시지만 끝까지 참으시는 분은 아니신 것입니다. 아도니야나 요압이나 또한 시므이나 다윗에게 대한 죄를 범하였고 그 죄에 대하여 지금 응당히 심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어찌하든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단지 거룩하게 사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우리의 삶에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성령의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믿음 안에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룩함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절제 열매가 우리 삶에 나타나므로 단지 구원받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고 마지막 때 그 상급을 따라 우리가 소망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항상 이 땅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신분에 걸맞는 거룩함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구원받은 자답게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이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결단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